신학기가 되면 아이가 학교에서 적응은 잘 할지, 밥은 잘 먹을지 학부모님들의 걱정이 어느 때보다 더할 텐데요. 이런 염려를 덜어주기 위해 서울시 교육감이 직접 학교 급식실을 찾았습니다. 김국희 기자입니다.
위생가운과 모자, 마스크를 한 채 배식에 한창인 사람들. 아이들에게 음식을 담아주며 맛있게 먹으라는 식전 인사도 잊지 않습니다. 음식이 담긴 식판을 들고 조심스럽게 발걸음을 옮기는 아이들. 어느새 뚝딱 한 그릇을 비워냅니다. 새 학기를 맞은 급식실은 학교 어느 곳보다 가장 분주하게 움직이고 있습니다.
위생적으로는 어느 정도 이제 안정화돼 있고요. 이제 음식은 이제 만족도는 대체적으로 아이들이 만족을 하고 있습니다.
이날 배식에는 조희연 서울시 교육감이 일일 영양교사로 참여했습니다. 학생들에게 음식도 나눠주고 함께 밥도 먹으며 식사 예절에 대한 이야기도 나눴습니다. 뿐만 아니라 급식시설을 둘러보며 위생과 안전 문제는 없는지 살폈습니다.
네, 요즘 학부모님들은 아이들 급식, 좋은 음식을 먹는지 또 급식 과정에서 안전한지 이런 거에 대한 관심이 많아요. 현장에서 좀 점검을 해보고 문제점이 없는지도 한번 이렇게 점검하는 목적으로 나왔습니다.
건강한 학교급식 실현을 위해 직접 현장을 찾은 조희연 서울시 교육감. 현재 추진하고 있는 친환경 재료 70%, 안전 90%, 7090 프로젝트가 학교에 안착할 수 있도록 지원과 노력을 해나가겠다고 밝혔습니다. 서울경기케이블TV 김국희입니다.